탈색 모발인 고객님이나 탈색 예정이신 고객님이라면 꼭 보셔야 할 자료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우레아 동근 원장입니다. 탈색을 하면 그 이후에 웨이브펌 제발 하지 마세요. 빠르게 본론으로 돌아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펌을 할 때 이 단백질을 가지고 펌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단백질 양이 많고 건강할수록 웨이브는 예쁘고 탄력있게 작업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탈색을 하는 머리의 경우 이 단백질이 크게 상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상한 재료로 요리를 하면 요리는 완성할 수 있으나 맛이 있을까요? 머리카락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그러나 저도 그랬고 많은 미용사들이 순리를 거스르려고 합니다. 마치 그것이 기술이고 차별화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죠. 그래서 상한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든 요리를 완성시키려고 하고 다양한 방법들이 나오고 그에 맞춘 제품들이 시중에 많아요. 방부제가 잔뜩 들어간 약재를 써서 상한 재료의 썩은 내와 맛을 감춰 요리를 해도 결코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머리도 결국 순리를 거슬렀기 때문에 고객이 생각하는 펌의 분위기도 안 나올 뿐더러 향후 디자인에 있어서 악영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탈색을 했는데 손상이 없다라고 말하는 미용사들도 있고 제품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색이 이미 되어 계시거나 탈색을 하실 예정이라면 앞으로 웨이브펌은 계획에 없으셔야 합니다. 탈색은 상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덜 상하게 하는 것이 실력이며 사용하는 제품군에 따라 결과도 달라집니다. 또한 탈색 모발의 경우 홈 케어를 반드시 해주셔야 하며 홈 케어가 없다면 탈색하시는 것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것이 탈색을 하면 모발은 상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슨 무슨 클리닉이라면서 모발을 코팅시켜 건강하게 보이도록 하는 것들도 있어요. 머리가 너무 상해서 당장 일시적으로 좋아 보일 수 있으나 결국 최고의 클리닉은 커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탈색은 모발이 상하게 하는 것이며 조금이라도 덜 상하게 작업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며 고객과 계획을 구상해야 합니다. 또 향후 펌은 어렵다는 것을 분명히 하며 순리를 거슬러서 시술한다고 해도 유지, 재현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많은 고객님들께서 아실 겁니다. 최악의 경우는 모발에 큰 손상을 초래해 비정상적인 시술을 찾아다니실 겁니다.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타일이 중요하고 계획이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이것 하고 싶고 저것 하고 싶다면 계획이 틀어져 향후엔 걷잡을 수 없이 꼬이게 됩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 예쁘고 어울리는 디자인을 오랫동안 자유자재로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쉽고 올바른 헤어 정보를 원한다면 라우레아 채널.